안녕하세요. 4월 2일 경제신문 헤드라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달러에 1472원, 1엔에 9.84, 1위안에 202원, 1유로에 1588원. 미국 시장은 좀 반등했습니다. 첫 번째, 슈퍼 관세데이 직전 한국을 저격한 미. 트럼프 2기 첫 무역 대표부가 USTR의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2, 3, 4면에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저께 4월 4일 11시 윤 탄핵 선고. 애경그룹 위기의 애경그룹 주력 사업 판다. 한덕수 상법 개정을 거부고 기업 악영향이 있다. 이면에는 공장도 지역경제도 완전히 멈췄는데 투쟁 소음만으로 잡았습니다. 창사 이래 첫 셧다운, 현대 제철 인천 공장 가보니 강성노조 수요 감소 비용 급증, 삼중고가 한국서 기업 쫓아내. 트럼프 압박까지 K 제조업 탈한국, 액티브 시니어가 살기 좋은 집 노인주택 부분도. 이런 생각을 해본다. 정의선이 미국의 트럼프의 정책에 맞서서 리쇼어링 정책에 맞춰서 현대차가 미국에 갔고, 그 다음에 현대제철도 마찬가지로 미국에서 트럼프의 리쇼어링 정책에 맞춰서 미국에다 또 공장을 지을 생각인가 봅니다. 개인적인 뇌피셜인데 또 언론이 이렇게 빨아주고 말입니다. 만약에 창업주 정주영은 어떤 결정을 했을까요? 가정이지만 생각이 되게 하는 부분입니다. 자, 거세지는 미 압박, 한국 무기 수입 대 기술 이전 요구 불공정하다. 미국 상호관세 앞두고 트럼프 2기 첫 USTR 미국 무역대표부 발표한 보고서 발표했습니다. 한국차 미 진출이 우선순위, 수입차 배출가스 규제 비판, 30개월 이상 쇠고기 이어 사과, 딸기, 배 수입 확대 요구하고, 플랫폼법 미 기업 차별 언급, 원전 외국인 소유 금지 지적, 정부 수용 가능한 조치 선별, 협상카드로 활용할 준비를 하고 있다. 초유의 이중관세, 차 업계에 덮치나 차는 25% 관세, 상호 관세, 한국 GM 타격이 클 것이라고 현대차 미 가격 인상 검토.
대내적으로 여기 나오죠. 첫째, 이제 보호무역주의로 과거 사례를 보면은 가장 수혜를 입는 거는 단기적으로 정부입니다. 정부. 미국 정부겠죠. 세수가 늘어나니까. 장기적으로 소비자들이 관세만큼 상품의 가격이 오르기 때문에 인도나 뭐 동남아 국가의 그 저가 상품을 들어오게 됨으로써 장기적으로는 언발의 오줌 누기처럼 단기적인 효과죠. 그러면서 알고 있을 겁니다, 트럼프는. 그러니까 트럼프의 의도를 아는 것이 투자하는 사람들의 가장 큰 과제인 듯합니다. 그리고 꿰뚫으면 뭐 대단한 것이죠. 예. 한덕수 주력산업보가 선택하고 재계 정부 협상 적극 나서달라. 한덕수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예. 상법보다 자본시장법 개정이 적합하다. 미 관세 폭탄 먼저 맞았던 철강 16 수출액이 뚝 떨어졌습니다. 관세 리스크 철강가 급락하고 국내 제조 여건 6곳 트럼프 관세 직간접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막판 절차 평결 끝낸 현재 선고 3일 전 윤희 운명은 이미 결론 내렸습니다. 자신이 믿는 대로 세상이 보인다고 하지만 했습니다. 자신이 믿는 대로 될 것입니다. 네. 아마 대잔치 정치, 외교, 안보. 지금은 개인적인 내피셜에 의하면 정치적인 얘기보다도 불신의 시대 같습니다. 예. 가장 트럼프가 세계 경제뿐만 아니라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말을 많이 하죠. 예. 법원을 압박하고. 지금 시대는 불신의 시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짓, 트집 잡고 억지 부리고 그게 이제 세계 곳곳에 퍼지지 않나요. 트럼프 또 불신의 시대에 살고 있는 현대 정치사 뿐만 아니라 경제사로 개인적으로 <laughs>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프샤 지브리풍으로 첫 GPT 가입자 시간당 100만이 몰렸답니다. 자, 대표적인 챗 GPT를 보면은 챗 GPT, 제미나이 2.5 구글에서 나온 거죠. 퍼블렉시티, 그 다음에 커서, Anysphere, 그 다음에 MCP, 앤스로픽. 주로 챗GPT를 쓰니까 다른 것도 한번 써봐야 되는데, 공개 일주일 만에 GPT 4.0라고 하죠. 이미지 생성 전 세계 돌파, 온가족 사진 1애니 느낌으로 국내도 하루 120만 명 사용 최대, 서버 과부하 될 만큼 요즘 올트만 GPU 녹아 즐거운 비명.
구글도 제미나이 2.0 프로 공개 압도적 추론 성능으로 맞불. 실리콘밸리선 AI가 직접 코딩, 일자리 위협 울려온다. 푸샤 프로필 사진, 자신의 프로필 사진 푸샤라고 그러죠. 안 보이는 면세점, 끝이 안 보이는 면세점 불안, 현대 결국 문 닫았다는 말씀입니다. 오프라인 매장이죠. 면세점도. 트럼프 관세로 세계 GDP 0.6% 줄어들 것. 그 0.6%, 러프하게 생각하면 0.6%가 미국의 세수를 증가시키겠죠. 그 부가적으로 리쇼어링, 저는 과감하게 정의선은 미리 쫄아가지고 또 정의선 나름대로 생각이 있었겠죠. 한국의 노사분규도 심하고, 모르겠다. 나나 돈을 벌자. 뭐 한국에서 미국에 자동차 공장을 짓는다고 한국의 근로자까지 미국 가지는 않지 않습니까? 일부나 가겠지. 결국 일자리는 미국 사람이 만들고 그 수익은 대표나 그 경영진들이 일부 경영진 수입이 증가되겠지만 미국 경제를 살려주는 것이죠. 현대제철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3대 뭐 노사 강성 노조 이렇게 얘기하지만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불란서에서는 우익 대선 후보가 여러 가지 문제로 출마가 저지되는 문제라고 간단하게 체크했습니다. 중국은 대만 독립 출전 전쟁 포위훈련 재개. 트럼프가 그냥 사실대로 그냥 개인적인 내피셜. 트럼프는 늘 그랬죠. 중국을 혼란 속에 빠뜨려야지 자국에 늘 자국 위주의 그런 생각을 하죠. 아무런 염치도 없고 세계 도덕 관념도 없고 경제 관념도 없고 오직 자기 것만 챙기는 놈이죠. 그래서 야기 분쟁을 시키는 건 아닙니다. 대만하고 일본, 중국을 해서 그 사이에서 어부지리를 얻으려는 생각. 그러니까 바이든 정부, 그러니까 바로 트럼프가 계속 1기, 2기까지 됐었다면은 중동 정부, 중동이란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보다 대만이 터졌다는 시나리오 있었죠. 근데 다시 트럼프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다시 화약고인 대만과 중국의 그 전쟁을 유도하지 않을까. 간단한 내용이었습니다. 사오미 자율주행 전기차 가드레일 충격 후 폭발했다. 과정 중에 있죠. 반유대 방치, 하버드대 지원금 제공, 트럼프 컬럼비아대 여러 군데 아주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인태. 그러니까 트럼프의 근본 사고, 사상 가장 크게 영향받은 사람이 받았던 누구일까요? 개인적으로는 참 콘 변호사, 법률 자문 콘 변호사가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봅니다. 그거를 누가 연구했는지 우기는 거죠. 끝까지 이겼다고 하고 승리했다고 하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다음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습니다. 20대 아들 집에서 쉬었는데 5060 엄마는 일터로.
자, 55세에서 64세 여자 61.5%가 일해. 10년 전 52%보다 많아졌고 20대 남자는 지속적으로 하라. 엄마들 단순한 너무 마다하지 않는데 청년들은 비정규직. 엄마는 위대하다. 국가기술 보유기업 M&A 때는 외국인 규제 강화 무산됐다. 유동성 증가돼 3월 기업 대출 뚝 떨어졌다. 노인 연령 기준상 첫 범부처 회의한다. 5세대 실손보험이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하루 통용비 20만 원까지 도수치료 보상, 도수치료는 제외됐다. 가장 더 많이 받는 거죠. 자, 비즈니스 파트입니다. 삼성 DX 부분 노태문 직대 최대로 갤럭시 DNA 가전 TV로 전파. 게스퍼 공장 계속 돌려야 파업은 안 돼. 게스퍼 현대차 차량 러시아 중 점유율 60%. 지난해 러시아 외차 수출 116만 대 재진출 전략 신중히 세워야. 예, 현대 첫 외국인 디자인 시장 사장, 삼성 첫 나왔죠? 펩시코 출신 포르치 디자인. 현대차 정의선. 자, 굴드 기업 GFS의 변신, 공간 효율화, 일하는 방식 바꿔 연옥 절감했다는 소식. 삼성 스마트 공장 중소혁신 위한 엔진 대다. 삼성 올해 20개 기업 지원한다. 자, SK텔레콤도 출사표를 냈습니다. 격화되는 한국 AI 검증 경쟁. 크롬용 A 프로그램 출시. 자, 한국인이 자주 쓰는 검색 서비스 네이버가 월등히 1위죠. 유튜브, 구글, 인스타그램, 챗 GPT, 카카오톡. 카카오톡도 검색이 있습니다. 검색. 해시태그를 누르고 검색. 나무위키, 위키백과. 다음이 참 갑자기 그냥 0.9.3%로. 주요 AI 검색 서비스는 A. SK텔레콤 다양한 AI 모델 중 선택 질문 답. A. AI 브리핑, 네이버에서 AI 브리핑, AI 오버뷰, 구글, 리튼. 리튼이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써봤는데.
자, 애플 AI도 한국어 지원한다. 제약사 신약으로 승부한다. R&D 지출 늘린다. 자, R&D 연구개발비 지원 대웅제약이 18.5%로 가장 많습니다. 네. 자, 제약사를 한번 볼까요? 대웅제약, 한미약품, 유한양행, JW 중외제약, GC 녹십자, 종근당, HK 이노텍, 대원제약, 보령, 광동제약이 가장 많군요. 진짜 먹거리죠. 네, 미래 먹거리. 노인 맞춤 치료, 강남 베드로병 초고령 이면서 21%. 눈이 나이가 들면 렌즈 해상도 확 높이고 무게는 66%. 자, 플라스틱 소재로 광학계 구조가 훨씬 간단하기 때문에 동급 경쟁력보다 66% 가볍고 유리 렌즈 대신 플라스틱 렌즈를 사용해 줍니다. 장기간. 자, 반도체 석유 핵심 소재 세계 1위. 자, 한국식 월급 가불 서비스 말레이 직장 등 열광한다. K중기 방산에너지 인프라, 오스템 임플란트 병원 먼저. 자, 오스템 임플란트가 작게 나왔습니다. 뭐 잘못한 게 있었죠. 네. 이번엔 K 물류지역구 새벽 배송 서비스입니다. 서비스 팀 플러스 새벽 배송 일시중지. TM KT 지분 17% 보유 최대 자금난 투자 유치 지연되자 배송기사들 대금 정산 못해 업체 난리 경쟁 격해진 데다 쿠팡 커리 등 원 경쟁 시대 반란의 배송기사 이름을 금지 개시. 남성 패션을 진심? 어때? <laughs> 부채 비율이 300%가 넘습니까? 애경이? 캐시카우 팔아 자금 확보. 계열사 1년 새 30% 뚝 떨어졌다. 계열사 주가가 주식담보대출 상환 내몰려. 애경그룹 지배 구조를 왜 보게 되냐면 애경그룹 자산, 애경산업, 제주항공, 애경케미컬, AK프라자, AM플러스 자산개발. 이게 어찌 보면 신호일 수도 있죠. 아, 부채 비율 그전 아주 안 좋을 때는 400%까지 되는 회사도 있었는데 300%. 지금은 100에서 150%. 네, 전조가 있습니다. 네, 관심 있게 보실 기사이기도 할 것 같은데요. MBK 홈플러스 사태도 있고. 자, 브라질 펀드가 해외 펀드 수익률 1위로 합니다. 브라질 펀드, 중국 펀드, 한국 펀드, 일본, 북미는 마이너스고.
자, 증권입니다. 원자재 ETF 수익률은 동, 은, 금 반대네요. 네. 구리, 닥터코퍼 구리 1위고 은이 2위고 바뀌었네요. 1, 2, 3위 보통. 관심 있게 보고 계실 겁니다. 김승연 회장 지분 증여의 한화그룹주 주가가 탄력받고 있고. 자, 1분구 코인 시총 18%가 빠졌습니다. 도지, 이더리움 반토막. 관세 전쟁 변동성이 커지고 비트코인 값도 12%나 빠졌습니다. 비트코인 11%, 이더리움, 리플, BNB, 솔라나, 도지코인, 카르다노, 트론, 톤코인, 체인링크. 그 다음에 배터리 검사 장비 원조, SEC, 비우량 채권시장 냉각 자금 조달 난항 이런 나왔는데 후순위 채권을 얘기하겠죠. 네. 불안하니까. 네. 아무리 이자를 많이 준다 하더라도 일단 피하고 보자 이런 심리겠죠. 중선박 규제로 HMM 수익률 증가. HMM 수익률 선박 규제로 반사이익을 얻는 것입니까? 네. 부동산입니다. 증여보다 양도를 선호하는 것 같은데 달라진 부의 이전 공식. 아파트 증여, 증여세. 압구정 등 토지 허가구역 재건축, 정부 실거주 위반 특별조사. 청담 프라모호텔 재개발 8분 선 넘었다. 일단 만들고 보자. 전국 대형 조형물 난리. 지자체 일단 랜드마크 경쟁. 강원도 반도체 클러스터 속도낸다. 새만금 AI 배터리 허브로. 그러면 볼까요? 예. 장고 끝내고 사고 거 밖에 시끄시끄 이렇고 저렇고 정권이 이렇고 저렇고 점쟁이들이 쏟아진다 이렇고 뚜껑을 열어봐야 되겠죠? 예. 자, 10대 술 담배 멀어졌지만 숏폼 중독. 아, 저도 그냥 숏폼에 한번 빠지면은 그냥 재밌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시간 가는지 모를 때가 많습니다. 그런 이런 정의신문을 보겠습니까? 물론 정보가 막 쏟아져서 플랫폼에서 많이 보게 되는데 뭐 친절하게 숏폼에 빠지게 되면 들어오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정의신문을 선호하는 건지 모릅니다. 요즘 좀 집중을 하지 않습니까? 예. 적반하장 노폰 사치 전국 의대 복귀 거의 다 뭐 회복됐죠. 보고선거일이네. 그래서 하루 앞둔 선거일. 장재훈 참 내가 이러려고 참 그 상가 명복을 빕니다. 그래도 스스로 책임감 때문에 어떤 면에서는 명복을 빕니다. 생각. 자기 잘못도 없는 끝까지 버티는 놈도 있는데 늘 그랬죠. 예. 남자들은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조물주가 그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쩔 것입니까? 자, 남자는 세 끝을 조심하라고 그랬죠. 한 번의 실수가 돌이킬 수 없는 많죠. 네. 이거 또 안 했네. 아, 어떻게 된 거야? AI 시대에 공부 안 하겠다고요? 더 해야죠. 매경춘추, 오타니 신드롬, NBA 유니폼 판매율, 야구에서 돈 벌고 뭐 여러 가지 돈 벌는 게 많아요. 한번 뜨게 되면 첫 챗 GPT였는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따로. 자, 이것만 체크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국민들 자체가 피로가 누적돼 있습니다. 굉장히 번아웃 될 정도로 누적돼 있습니다. 관세. 와, 미치는 거 세계 경제가 관세 때문에. 관세. 이게 지금 매몰고 있죠. 그렇다 결과적으로 과거의 역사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관세 올려가지고 어떤 결과가 일어나, 단기적으로는 정부 세수도 증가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협박에 의해서 또 현대차처럼 리쇼어링 정책에 도움이 되고 미리 준비를 철저하게 했어요. 트럼프가. 알 겁니다. 트럼프도 장기적으로 보호무역주의 관세를 올리게 되면 상대방도 올려서 결과적으로 미국인들의 삶을 질을 좀 낮게 하는, 왜냐하면 싼 제품을 사야 되니까요. 아는데도 왜 그럴까, 그런 의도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계속 유지될 것인가, 세계를 경제 제2, 2, 3의 그 경제 공황으로 내몰 것인가, 이런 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래, 민주주의 미래, 사설 보겠습니다. 민주주의 미래에 드리워진 그늘. 민주주의의 기복이 있다지만 한미 상황 보고 있으면 일시후퇴일까 의심이 들어. AI 기술 감시 기술까지 발전, 저항 차단할 우려 점점 커지고 있다. 과학자가 떠난다. 이건 심각합니다. 6억씩 막 주는데, 실리콘밸리에서 6억씩 주고 한국의 유능한 과학자들을 데리고 가는데 입틀막 해가지고 연구비 왜 중단하십니까 대통령님? 그러면은 여기 정치 파트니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입틀막 해가지고 근데 1년 정도밖에 안 됐죠. 그 지원을. 근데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크죠. 연구도 중단되고 1년이 중단되면은 연구 진행됐던 재원이 완전히 1, 2년이 아닙니다. 몇 년 갑니다. 실리콘밸리로 6억 준다니 그리 떠나고 외국으로 떠나고 과학자가 떠나가지 않습니까? 자, 사설이 어떻게 바뀌었나 볼까요? 네. 결론 이제 정쟁 적고 승부, 승부 다짐, 더 나은 대안 찾자. 어떤 면에서 온화한 대안을 제시했네요. 적극적 대응하라. FTA를 다시. 자, 오늘 다음 내용은 뭐 이겁니다. 저도 간지, 신문 간지에 끼어진 내용입니다. 기획적으로 했겠죠.
자, 4월 2일이군요. 4월 2일 매일경제 경제신문 헤드라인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뭐 기분 좋은 상쾌한 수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자, 삼성이었습니다. 안녕.